안녕하세요. 차앤유티비 조성훈 원장입니다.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레이저 제모를 준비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겨드랑이, 팔, 다리 제모뿐만 아니라 비키니 제모, 남자분들의 수염 제모 수요도 늘어나면서 레이저 제모를 하게 되는 부위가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모 부위별 레이저 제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이저 제모를 할 때는 알렉산드라이트라는 레이저를 많이 씁니다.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 레이저 특징이 검은색에 반응을 해요. 레이저를 쏘게 되면 검은색 털을 따라서 열 자극이 전달되고 그 열 자극이 털을 따라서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모낭을 파괴합니다. 모낭이 파괴되면 이제 털이 안 자라게 되는 거라서 이런 원리로 제모 레이저가 효과를 보게 되는 거고요. 피부와 털의 상태에 따라서 시술 파라미터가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겨드랑이를 먼저 말씀드리면 다른 부위에 비해서 털이 좀 굵은 편이에요. 그리고 피부색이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어, 접히는 부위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겨드랑이 땀이 많은 분들은 좀 더 어둡기도 해요. 그래서 시술 강도를 약간 낮춰서 해야 더 안전한데, 왜 그러냐면 알렉산드라이트가 까만색에 반응한다고 했잖아요. 제모하려고 털에다 쐈지만 주변 피부도 레이저를 받거든요. 그런데 피부톤이 어두우면 레이저에 의한 자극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톤이 어두운 부위는 시술 강도를 조금 낮춰서 하는 게 안전합니다. 시술 횟수나 주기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시술하는 게 적당하고 적어도 오 회 정도가 필요합니다. 팔, 다리 제모의 경우에는 겨드랑이랑 비교했을 때 피부 톤이 더 밝고요. 모발은 좀 얇죠. 털이 흐리고 얇으면 더 강하게 해야 비슷한 효과가 나요. 레이저가 까만색에 반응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까맣고 굵은 것보다는 가늘고 색이 흐리면 더 강하게 쏴야 돼요. 그 반비례하는 거거든요. 까말수록 약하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겨드랑이는 굵고 까마니까 겨드랑이를 십으로 시술했다면 팔다리는 십이나 십삼 정도의 강도로 해야 비슷한 효과가 나게 되는 거죠. 시술 횟수와 시술 간격은 겨드랑이 제모와 마찬가지로 사 주 간격으로 오 회 시술을 기본으로 합니다. 다음은 요즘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수염 제모인데요. 남자분들 인중이나 턱 같은 경우에는 많이 굵어요. 그리고 굉장히 조밀한 경우도 있어요. 너무 조밀한 경우에는 시술 강도를 조금 낮춰야 돼요. 왜냐면 그 같은 면적에 열 가닥이 있는 거랑 스무 가닥이 있는 거랑 똑같이 한 번을 쏴도 열 가닥이 있는 데는 열 대 맞은 건데 스무 가닥이 있으면 스무 대를 맞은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밀할 경우에는 시술 강도를 약간 낮춰서 해야 됩니다. 남자들 인중이 그런 거 있어요. 막 빨리 하고 싶어 가지고 무리하게 강도를 올리게 되면 어 좀 통증도 심해지기도 하고 간혹 그 모낭염, 털 주변으로 아주 작은 염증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레이저 제모할 때는 너무 서두르지 않고 안전한 강도로 반복 시술하는 게 유리한 것 같습니다. 또 요즘 레이저는 레이저가 나가면서 차가운 가스도 같이 나가요. 어떤 레이저든 조사를 하게 되면 열이 조금씩은 발생하는데 레이저에 의한 부작용은 대부분 그 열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그런데 그 열을 어, 상쇄시킬 수 있는 차가운 가스가 같이 나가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어서 요즘은 알렉산드라이트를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제모 레이저 시술할 때는 뭐 화상이라든가 뭐 피부 손상이라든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체 부위별 레이저 제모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모낭염이나 색소 침착 등 사소한 부작용이 생기지 않으면서 제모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시술 부위에 따라서 적절한 강도와 충분한 횟수의 시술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차앤유티비 조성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